수해 대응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오늘 일정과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은 오늘 새벽 5시 5분에 서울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착륙 즉시 공군 1호기 회의실에서 오늘 새벽까지의 구체적인 수해 피해 현황을 보고받고 기본적인 대응 방향을 순방을 같이 한 참모들과 논의했습니다. 곧바로 6시에 용산 집무실에 도착해서 수석비서관 전원이 참석한 회의를 주재하고 지난 일주일 동안의 국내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8시 30분부터는 서울 세종로 청사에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회의 내용은 서면으로 전달해드렸습니다. 대통령 회의를 마치자마자 이번 수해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경북 예천군 감천면 별방리 현장을 찾아서 복구 상황을 점검하고 복구에 참여한 군과 경찰, 소방서 직원들을 격려하는 한편 피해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이번 예천 방문에서 구체적으로 알게 된 사실은 이 지역에 지난 6월 26일부터 7월 15일까지 20일 동안에 단 사흘을 제외하고 비가 계속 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산 자체가 많은 물을 머금고 있다. 14, 15일에 하루 400에서 500mm에 이르는 폭우가 다시 쏟아지니까 산 전체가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야말로 손 쓸 틈도 없이 수백 킬로그램에 이르는 바위와 아름드리 나무, 토사가 쏟아 내려와 마을을 덮친 겁니다. 예천군수는 별방리뿐만 아니라 경북의 10여 개 지역에서 같은 현상이 벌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말하자면 기후변화로 인해 기상이 극단화되고 그에 따른 사고가 발생한 거다. 즉 어떻게 보면 천재지변의 측면이 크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기후변화로 인해 기상 상황이 우리 예측을 벗어나서 극단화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상징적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경험한 사고입니다. 대통령은 별방리에서 토사가 쏟아지는 모습이 찍힌 CCTV 영상 등을 확보해서 이를 향후 산사태 대응 등을 분석하고 기후변화로 인한 과거와 다른 산사태 등에 대한 대응책을 세우는데도 참고자료로 활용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대통령은 그러나 공무원들이 계속되는 자연재해에 대해서 천재지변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식의 인식을 가져서는 안 되고 최선을 다해 사고를 예방하고 수습책도 마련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수해와 관련된 우리 정부의 입장은 우선 아직 폭우를 동반하는 장마가 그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피해가 없도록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둘째, 실종자 등 구조활동도 계속 철저히 하면서, 셋째, 앞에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피해 보상 등 사후 조치를 해나간다, 이런 겁니다.
오늘 석간에 미호강 관리 주체 오락가락 이런 제목의 보도가 나왔는데 팩트체크 차원에서 몇 가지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미호강을 포함한 67개 국가 하천은 지방의 관리를 위임한 상태입니다. 미호강에 대해서는 비용은 중앙정부가 부담하지만 하천 유지 보수는 충청북도에 위임된 상황입니다. 국가 하천을 제외한 나머지 지방하천은 지방정부가 비용도 부담하고 관리 책임도 있는 겁니다. 내일 7월 18일 서울에서 한미 핵협의그룹 NCG 출범회의가 개최됩니다. 대북 핵 억제 강화를 위한 정보 공유, 협의체계, 공동기획 및 실행 방안 등을 협의할 예정입니다. 워싱턴 선언의 이행 차원에서 개최되는 것으로 한미 확장 억제의 강력한 실행력이 이번 회의를 통해 구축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